허리 디스크 환자들은 허리를 굽히지 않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자세히 말해서 허리를 앞으로 굽히지 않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세수할 때나 머리 감으실 때는 가급적 서서 stand-up 샤워에서 샤워하시면서 진행해야 하고, 또한 설거지 같은 허리가 약간 앞으로 굽힌 자세를 피하셔야 합니다. 앉으실 때는 방바닥에 앉지 말아야 하고, 앉아야 한다면 등받이 있는 의자를 사용하시고, 서 있을 때도 가급적 제자리 걸음을 하면서 움직이셔야 허리의 부담이 적어집니다. 디스크가 아주 심할 때 가장 좋은 자세는 누워있는 자세입니다. 보통 천장을 보고 누워있거나 아픈 곳을 위로 하면서 옆으로 누워있는 게 가장 좋은 자세고요. 음주나 흡연 또한 허리 디스크에 굉장히 좋지 않습니다. 술과 담배는 염증 반응과도 밀접한 관계가 있으며, 술자리는 허리에 좋지 못한 자세로 오래 앉아있기 때문에 피하셔야 합니다. 허리 디스크에는 꾸준한 운동이 필수적입니다. 좋은 운동은 좌우를 균형적으로 움직여주는 운동으로 그 중에 가장 좋은 것은 걷기와 수영입니다. 걷기나 수영 자세가 전신을 움직여야 하고 디스크를 둘러싼 근육의 근력을 강화시켜 디스크의 회복을 도와주며 또한 건강하게 합니다.